안녕하세요. 데제브TV의 데제브입니다. 오늘은 인간딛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인간딛개는 적을 밟으면 낙하 데미지의 3배의 피해를 줄 수 있다고 하네요. 다른 능력은 저도 모르겠네요. 어쨌든 이걸로 한 번에 두 명을 밟아 죽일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제가 실험을 하겠습니다. 가자.
Everybody make some TikTok. TikTok.
안되네요. 그러면 이만. 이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데제브TV였습니다.
Oh, no! Get to the cart! I got three words for you. USA.
핑핑아, 오늘 무슨 요일이야?